아니지롱.
야야, 잠깐. 어, 이 사람들, 와, 우리를 속였어.
여기 뽑, 뽑기통에 게임 키워드가 적힌 것들이 꽂혀 있는데요. 누가 먼저 뽑아보실래요?
저 뽑았어요. 이거 꼭 하고 싶어서요.
왜 너가 뽑아?
아, 나 뽑고 싶어.
아니, 불공평하지.
아, 자, 그럼 아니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내 헤매 타임.
안 돼요. 런쥔이 뭐라 한번 해주세요.
해줘.
안 될 것 같은데.
해줘.
아, 왜냐면 공정성.
아니 진짜 우리 지금 내 헤매 시간이 걸려 있다고.
자, 뽑아. 너무 노골적인 거 아니야?
배꼽 빼달라고.
해, 해. 형이 엠씨야.
두 명이 서로 마주본 후 상대의 배꼽을 정확하게 찌르면 이기는 게임. 해찬이와 런쥔이 Let's get it!
아, 아니, 너무 정확해.
Let's do it! 아, 런쥔이.
진정해, 진정해.
아이고 귀여워요 벌써.
자, 자, 합시다.
네, Let's go! 아니래, 아니래. 아, 그...
야, 야. 혹시 살살 찔릴 수 있어?
아, 그럼.
찔렀는데 들어가면 어떡해?
아니 뭐가 들어가?
아니, 손, 손가락이 배꼽.
아, 이거 무슨 게임이야, 와 진짜.
너무 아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너 인간적으로 바지로 배꼽을 덮고 있으면
안 덮고 있어.
아니야. 없을 수가 있어. 아, 아니. <laughs> 야, 이거 맞, 맞아? 아니었어. 아니, 아니 이 게임 왜 뽑았어? 아.
이제 이거 마지막, 이거 진짜 마지막이야.
아, 맞았어. 진짜 맞았어. 근데.
진짜 맞았어.
진짜 맞았어.
그 배꼽에 주름이 느껴졌어.
아, 근데 진짜 맞았어.
아, 느낌이
안 간지러웠어?
야, 배꼽은 신성한 거야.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
천러랑 재민이 갈게요.
아니죠?
아니, 진짜 정확히 찔. 정확히 찔러. 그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아, 최악이다. 아, 최악이다.
아, 까비.
와, 느낌 너무 싫어.
네, 네, 두 번 남았어요.
아니.
아, 왜 그래? 흔들지 마.
아니야, 재민아, 아니야.
아, 아쉬웠어.
내일 배 알배길 것 같아.
오케이, 재민이 승.
아, 이렇게 리액션이 나오구나 원래.
오케이, 마지막 제노, 지성이, come on.
아, 진짜 미치겠다.
이게 뭐야?
아, 제가 바로 맞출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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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이 이렇게 흔들리잖아.
야. 맞췄어? 맞췄어?
말도 안 돼.
맞췄어?
아, 먼저 찔러?
아, 먼저 해?
어, 그래.
야, 인간적으로 니트 들고 있으면 안 되냐?
왜? 지금 나 이렇게 다 붙여주잖아.
아니, 잠깐만.
아니, 배가 왜 이렇게 커 보여, 이 옷 때문에?
아니지롱.
뭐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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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
어?
뭔데?
없어, 페이크.
아, 오케이, 오케이.
깜짝이야. 나 제일 쉽겠다.
아이, 까비, 아까비.
아니, 걔 너무 어이없어.
아니지롱.
야, 얘 반응이 미쳤는데. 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왜 이렇게 위에, 야, 거의 가슴을 찔렀어. 아니, 왜 이렇게 위에 있다 생각해.
아까비, 아까웠어. 아까웠어.
야, 얘 표정. 야, 야, 잠깐만. 아, 잠깐만, 해찬이 부끄러워. 야, 해찬이.
아, 잠깐만. 휴지, 휴지.
아니. 아, 왜 그래?
아니, 웃겨.
아니. 마지막 한 번 더 하자.
아니, 별로 안 웃기네, 얘가.
아, 일단 할게. 재민이 일단 먼저 찔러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야, 그냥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알바.
잠깐만, 해찬 씨 가능하실까요?
아니, 일어나.
가능합니다.
음. 음, Yeah, baby.
토할 것 같아. 힘들어.
아? 어? 맞았는데?
잠깐만. 배꼽 게임의 일 등은 재민 씨.
아, 축하드립니다.
몸, 몸으로 하자, 몸.
아, 아, 몸.
궁금하면 한번 해봐.
세 명씩 두 팀을 구성해서 진행하면 됩니다.
네. 그럼 재민이 아, 우리 재민이가 몸으로 말하고 우리 둘이 맞추기로 했어.
이렇게 이렇게 할까?
그러면 몸으로만 하세요.
아,
재민 씨.
아, 이거 진짜 쉬운데?
너무 좋아.
셜록, 샤이니 선배님 셜록.
샤이니.
셜록. 갈매기.
다음 문제.
명상. 명상. 아니, 이게 뭐야?
젠야타.
멍정멍.
젠야타.
요가.
요가.
그래, 그래.
아, 그만 웃겨. 김밥.
나도 맞춰. 기타? 무대로.
어?
오르골.
인디언 밥. 싱생송.
아.
Competition. 서바이벌.
<laughs> 뭔 소리야?
패스!
아니, 패스할 수 있었네. 뭐야 우리.
일 분 지났어요.
스키 점프.
번지 점프, 추추 추잉검, 호버보드.
호버보드.
아.
다 하고 몇 분까지?
아.
거북이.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와 이거
이거 내가 아는 건가? 모르는 거야? 내가 아는 건가?
야. 강아지. 콩벌레.
스트레칭. 접어. 누르면 접어. 누르면 뭘 누르면 접어?
근데 이거
자, 여기서 안 나올 것 같아서 게임은 여기도 여기까지
네.
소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십사 초.
오, 삼 분 십사 초.
넓은 있어.
아, 또 눈물 났어.
자, 다음 팀 나와주세요.
오케이. 너가 맞추는 거야?
아니, 내가 연기할게.
근데 너가 이 단어를 모르면 어떡해?
아, 내가 그럴 일이 있겠어?
나 방금 가오리 몰랐다.
가오리는 몰랐지. 근데 난 패스는 알고 있어.
어떻게 바뀌어? 시작.
어. 족구.
눈웃음. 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슈퍼주니어 선배님.
아, 귀엽다. 야, 귀엽다.
이거 몰라 얘. 내가 봤을 때 이게
먹어 먹어 뭐야 이거?
그럼 패스해.
런쥔이 직캠 찍어도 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이따 봐야 돼.
야, 이제 패스 없어?
나오는데. 어.
스케이팅.
쇼트트랙.
아이스케이팅.
스피드 스케이팅?
오. 이상해.
재민이 형이 옛날에 잘했던 거.
응?
Black on black.
아, 뭐, 슈퍼 레슬링, 씨름, 씨름, 레슬링, 유에프씨, 아, 아, 유도, 유도. 오, 독침, 풍선, 독침. 아니, 철날, 슈가, 궁금해. 무, 엔시티 드림, 맛, 핫소스, 일공육.
아, 왜 푸드 스킵해?
라면. 어, 왜 이렇게 쉬워? 뭐야?
끝났어요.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한테 가오리 주고?
아, 근데 우리 몇 문제 만졌어요? 만들었어요? 아, 진짜 죄송. 몇 문제 맞췄어요?
우리 다 맞췄어.
아, 아홉 개 맞췄어. 오케이. 이겼어.
맞췄어. 야, 근데 푸드가 뭐야?
푸드가 얘야.
몇 문제 만졌어?
얘, 얘, 얘 이름으로.
그럴 수도 있지.
진짜 왜 이래 오늘.
아.
자, 그래서
푸두가 뭐야?
푸두 나 그 닮은 그 동물원.
아, 지성, 런쥔, 마크.
네.
와!
초성. 초성 나 진짜 잘해.
초성?
초성 게임.
초성을 보고 어떤 곡이 어느 가사인지 맞히는 게임.
아, 재밌어.
정규 일 집 리패키지 앨범 한정. 첫 번째 문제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초성이고요.
와우!
찰나! 레인보우.
마크! Hello Future. 전쟁 전쟁.
부르면 안 돼!
해찬!
아! 야 잠깐만! 이거 부르면 안 돼!
와, 이 사람들, 와, 우리를 속였어. 우리가 속였어.
대박이다.
이거
와. 이거 퀴즈 만드신 분 너무
맞아? 근데 맞아?
아, 맞긴 한데 맞긴 한데 감점.
해찬! 헬로퓨처.
네.
전쟁 전쟁 갔던 시간들은 모두 뒤로 보내.
정답.
아, 이거 맞아?
근데 솔직히 이거 마크 형 거야. 마크 형이 일 점 가져가야 돼.
네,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나 약간 충격받아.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가요. 다음 문제.
정답.
정답이라고 그거. 아니 정답이라고.
정답이라고요.
런쥔!
런전이
내가 지금 런쥔한 게 도로 위? 근데 뒤에가 안 맞아.
와리레 로리라 베베 아니고요. 들어가시고요. 네, 힌트.
네, 힌트 주세요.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해찬이 파트예요.
마지막,
마지막 미음 이음
열세 곡, 열세 곡.
네.
믿어. 어? 번지예요.
와, 그래서 우리가 모르게.
아, 그래서 모르구나.
근데 해찬이도 모르구나. 그래서 형도 모르구나.
네, 그럼 앞에만 알려주세요. 이쪽 뭐예요?
두려운 순간에 용기 낼 수 있게 날 믿어.
틀렸어요.
해찬! 해찬. 두려운 순간에 용기 낼 수 있게 널 믿어.
틀렸어요.
마크 마크. 두려운 순간에.
틀렸어요.
아, 순간에가 아닌가 보다.
순간에가 아니라니까요.
아, 런쥔! 두려운 시간에. 는 아니겠지?
맞아.
해찬.
어, 어, 이 마크 마크.
두려운 시간에 용기 낼 수 있게 날 믿어.
맞았어요.
번지.
다음 문제.
아, 찰나! 어, 어.
해찬.
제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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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런쥔, 런쥔, 런쥔!
제노, 제노, 제노.
런쥔, 런쥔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제가 이겨.
앉아 있어. 아, 런쥔이 줘.
런쥔.
아니 근데 진짜 뻥아니라 나 순간 아 잠깐.
해찬.
해찬.
어, 아예 방심하지 마.
아니 나 아예 몰라. 아예.
안 보여.
갑니다.
어깨.
좀 펴라.
정답!
지성이 정답.
오르골. 오, 어깨 좀 펴라 옆에 내가 있어.
정답.
와, 아 이거 내 파트인데?
잠깐만, 진짜였다고?
어깨 좀 펴라 옆에 내가. 아, 이거네.
네.
자, 자, 정답, 정답.
지성이.
내, 내, 내가 뭐지 이름 외쳤어.
지성.
나 천러 먼저 했어 아까.
아니 유.
핫소스 키피 딥 아.
맞았어요. 핫소스 깊이 딥대시입니다.
안 돼, 안 돼. 하나 더 해.
네, 하나 더.
안 돼.
없고요. 해찬이가 삼 점.
네.
천러가 일 점. 지성이가 일 점. 런쥔이가 영 점.
그건 굳이.
나 그럼 나도 해줘. 뭔가 서운해.
마크도 영 점.
마이너스 일 점이에요.
아, 마이너스 일 점.
아,
제노도 영 점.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마크 형한테 스티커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엠씨 엠씨 스티커 줘.
나 어차피 나 받아도 일 등 못하니까 마크 형 줘 그냥. 어차피 마크 형 우승이야.
맞아.
네, 이렇게 해서 마크 형이 일 등이 되었습니다.
아, 신기하다.
자, 이렇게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네!
어때요, 시즈니 여러분들 재미있었나요?
네!
지금까지 엔시티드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자요.
잘 자요.
안녕.